저희가 이제 행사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봤고요. 자, 행사장을 그럼 다시 한번 조금 리뷰를 해볼까요?
네.
여기가 listening room입니다. 뭐 한국말로 하자면 청취실 정도 될 건데요.
실제 용도는 메인 세션장에 다 못 들어갔을 경우에 이제 이쪽 공간에 와서 listening room에 와서 <laughs> 저렇게 편안하게 파우치에 누워서 그다음에 뭔가 몽글몽글한 의자에 앉아서 내용을 이제 그 세션을 들을 수 있는 공간이었고요. 공간 자체가 이제 워낙 어둡기도 하고 화면만 보다 보니까 그리고 또 되게 조용했어서 확실히 듣는데 집중은 잘 되더라고요.
다음은 등록 데스크입니다. 이게 저희가 전편 영상에서 한번 잠깐 맛보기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빨간색 영상이 되게 인상적이란 분들도 계셨어요. 궁금하다. 왜 빨갛냐. 저희가 궁금했었던 건 3,000명 이상의 등록자들이 오면서 어떻게 여기에 붐비지 않고 진행이 될까가 궁금했어요. 노하우가 밖에서 밝혀졌죠.
밖에서 줄을 서서 계셨고 안에 들어오는 입장 인원을 앞에서 이제 통제하셔서 저 안에는 좀 여유로웠습니다.
맞아요. 실제로 제대로 등록을 했는지.
네.
실제로 조명뿐만 아니라 이런 퍼니처들이라든지 구성 이런 것들도 굉장히 특이했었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잠깐 시간이 있어서 제가 이 공간에 잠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춤을 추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봤더니 이 앞에서 이제 오디션을 한다. 다양한 복장, 상어를 입는다든지 모자를 쓴다든지 와서 춤을 추시거나 아니면 마임을 하신다거나 그런 오디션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또 한켠에서 이렇게 DJ가 있었었는데 그 음악을 틀어주고 계셨습니다.
네.
행사장에 있는 포토존인데요. 이렇게 행사장의 주변 환경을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네, 네. 이렇게.
저희처럼 이렇게 네, 포토존 사진을 찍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밖에 조형물들이 있었는데 저 동그란 게 The Ring이라고 해서 몬트리올의 상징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방에서 찍으신 거예요.
다행스럽게도 되게 저렇게 멋진 view가 <laughs> 펼쳐졌는데 그 무대라고 해야 되나요? 저 무대가 저 모습 그대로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은 사인물입니다. 이 행사의 주 색깔이 아마 이렇게 마젠타빛, 전체적인 색깔 통일하고 폰트 통일하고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여기 행사장 자체의 구도가 여러 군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도상으로 표현을 해가지고 위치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호텔 바깥으로도 행사장이 있었는데 바깥의 외벽에도 wrapping이 되어서 알려줬고 문도 보시면 밝은 분홍색이 저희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내부인데?
기둥이라든지 엘리베이터라든지 바로 알 수 있도록 저렇게 다 부착을 해놨더라고요.
맞아요. 여기는 참가자 라운지죠. 아, J커브 이거.
<laughs>
<laughs> 저희가 아니 도대체 이게 뭐지? 라고 했었는데 그냥 조형물이었었고요.
네.
실제로 사람들이 저기 올라가서 그냥 이렇게 랩탑도 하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웬 침대를 갖다 놨습니다. 이게 약간 페르시안 카페트 같은 것들도 널려져 있고 저희가 사실은 D-1에 세팅할 때 갔을 때 이게 용도가 뭐지? 여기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거는 저희 그냥 카페트 쌓아놓은 줄 알았었잖아요.
네, 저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아침마다 3일 동안 커피는 주더라고요. 오전에 딱 한 번만 저렇게 커피가 나오는 행사였었고요. 이 행사를 보면 몇 가지 이런 거 아이템 좀 살려볼 수 있을까 했던 게 몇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서 그 얘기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저는 첫 번째 가구 부분이었어요. 제가 사실은 우리나라 행사를 많이 다녀보면서 많이 아쉬웠던 점 중에 하나가 굉장히 정형적인 그런 가구죠. 책상, 의자 뭐 이런 것들만 놨었는데 여기는 굉장히 많은 곳에 똑같은 세트가 다시는 없는 그런 가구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네.
이게 지금 브레인 데이트 할 때 가구들도 딱 여기 있던 가구, 이게 다른 행사장에는 없었죠. 여기만 있었고 나머지 아까 라운지에서도 그랬고.
저런 달걀 모양의 의자도 있었고, 그다음에 1대1 미팅인 경우에는 되게 낮은, 되게 독특한 의자들이라든지 바닥에 카페트도 저렇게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되어 있어서 들어가는 사람이 봤을 때 오! 이런 느낌이 좀 들게 그렇게 구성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조명을 굉장히 신경 써서 잘 썼다? 뭐 이런 느낌이었었어요.
네.
여기는 이제 브레인 데이트 행사장인데 거기 맞은편에 조명을 이렇게 쏘고 있네요.
그냥 단순히 벽면이거나 밑에서 그냥 쏘는 고보 조명이 아니라 저 조명으로 이제 영상처럼 은은하게 계속 돌아서 뭔가 분위기를 해치지도 않으면서도 되게 좋았던, 그래서 저도 되게 앉아서 보면서 약간 빠져들었던 그런 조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그뿐만 아니라 이게 지금 메인 행사장인데요. 메인 행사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조명이 맨 처음에 보라보라해서 저희 깜짝 놀랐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 무대만 주목할 수 있게 그렇게 조명들을 했고요. 이 행사장 내부 말고 우리가 밖에 돌아다니면서도 이런 조명 많이 봤잖아요.
네, 기둥기둥의 조명을 막 세워놔서 도대체 얘는 전기를 어디서 끌어오는 건지 막 돌아다니면서 한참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아까 그 팀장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되게 인상적으로 봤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비주얼이에요.
네.
이게 이제 대기하는 기간 동안에 화면에 나왔던 영상인데 굉장히 독특했어요.
현란하다, 정신이 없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맞아요.
뭔가 이목을 집중시키는 그런 효과도 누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의 눈을, 시각을 절대 쉬게 하지 않는 그런 행사장이었어요.
네. 제가 봤을 때 독특했던 부분인데, 이 공간이 이제 지하철에서 행사장까지 이제 걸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은 행사 여기서 합니다, 막 엑스배너 세워놓고 벽에다 붙여놓고 할 텐데, 네.
오세요. 이쪽 가는 길 화살표.
근데 저렇게 그냥 라인으로만 쭉 연결해서 오, 요렇게도 뭔가 할 수 있구나.
그러니까 뭔가 시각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단순화시키는 부분과 굉장히 현란해서 이목을 잡는 부분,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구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이제 행사의 프로그램과 행사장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서 봤는데요. 어떠셨어요?
브레인데이트라는 사이드 이벤트 성으로 있어서 본인이 이제 이 메인 주제 말고도 내가 궁금한 거, 내가 이만큼 알려주고 싶은 것들을 뭔가 공유하는 그런 것들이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건 되게 좋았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내가 아는 사람 공유도 해주고, 내가 이런 사람도 소개해줄게, 그다음에 우리 서로 앞으로 더 알아가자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저는 되게 네트워킹이 되게 활발하게 잘 된다는 게 되게 좋았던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런 공간에 대한 구성이 되게 독특해서 가구의 독특한 면이라든지 이제 무대의 되게 독특한 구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뭔가 정말 네, 저의 창의성을 좀 자극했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뭔가 효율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의전들 되게 많은데 그런 요소들이 하나도 없었다는 게 행사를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되게 좋았다. 클로징 파티 같은 경우도 차량으로 태워서 모셔다 드리고 다시 호텔까지 모셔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없이 진행됐었다는 게 참, 네, 저한테는 되게 인상 깊었고 좋았던 <laughs> 네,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녁에 오히려 몬트리올로 나가서 저희가 저녁을 먹으면서 그 몬트리올 시내에서 저희가 소비를 좀 했던 점은 좀 좋았던 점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쉬웠던 점도 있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생각했던 C2는 C2에 대한 전성기에 대한 전설을 듣고 저희가 선택을 했었거든요. 장소를 옮겼다는 점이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에 재정비하는 시기에 저희가 좀 갔기 때문에 좀 아쉬운 점이 있지 않았나. 그때는 이런 호텔이 아니라 굉장히 별도의 다른 약간 공간에서, 그래서 그때 호텔이라는 장소가 갖고 있는 한계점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공간 연출에서 오는 창의성은 좀 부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 행사는 또 특이한 게 정말로 부지런해야지 됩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세션이라든지 만들고 싶은 brain date를 만들었을 때 얻는 게 되게 많은 반면 뭐 가면 있겠지라고 생각해서는 정말로 아까운 그런 행사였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기꺼이 자기의 네트워크를 나누어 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건 저희가 되게 인상 깊었던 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C2 몬트리올 같은 경우에는 자원봉사자로 참여를 하게 되면 내년 행사에 이제 무료로 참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초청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베네핏이 있다는 것도 네, 저희도 나중에 뭐 이런 행사가 있다면 한번 활용해 볼 만한 그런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또 이번 C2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을 굉장히 많이 끌어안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만난 다른 참가자들 같은 경우는 몬트리올 시정부에서 입장권을 일정 부분 사서 스타트업의 ambassador 같은 역할을 하는 분이었어요. 스타트업의 멘토이기도 하고. 그래서 가서 티켓을 줄 테니까 참여하고 거기서 배운 걸 다시 다른 많은 스타트업한테 전달을 해줘 라는 구조여서 티켓 구매라는 유료 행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도와주게 되고, 실제로 그 티켓을 받아서 구매를 해서 참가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선순환의 구조를 만드는 것도 저는 좀 좋은 구조였던 것 같습니다. C2가 코로나로 예전에 굉장히 도시 성장에 큰 역할을 하는 어떤 먹거리라든지 어떤 기념품 이런 것들도 로컬에서 많이 구매를 해서 로컬에 있는 영향력을 많이 미칠 수 있는 그런 구조였다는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지속 가능한 이벤트의 리포트를 내고 이번 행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없어서 좀 아쉬웠던 점은 있었어요.
C2 몬트리올 23, 제 12번째 C2에 대한 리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좀 더 창의적인 이벤트를 찾는 여러분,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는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신 김영규 팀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도 재밌는 소식, 즐거운 이벤트로 계속 영상을 통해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또 만나요.